호를 이용한 응용 문제입니다.
1, 2, 3번은 어떻게 해요? 1, 2, 3번은 똑같이 했어요. 나도 마지막 거 그냥 절반만 했어요. 1, 2, 3번 완벽하게 하려면 65점이잖아. 이거 70점만 나오면 되는 거야. 5점이나 넘겠다, 마지막 거.
그거는 3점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3점. 3점. 그렇지? 아니, 반대로 찍어. 이쪽에서 이 높이까지는 가운데 거를 안 해줬네. 55까지 3점이니까 점점점 3개를 찍어. 끄트머리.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다음 거.
열십자를 먼저 그려놓고 해. 사이즈가 얼마야? 제일 큰 호가? 140이잖아, 그지? 지름 140짜리. 그러니까 길이 140을 가운데 중간에 긋고 140 해놓고. 자, 지금 선을 이어붙였단 말이지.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이제 그거는 나중에 그립 쓰는 거 또 알려줄게요. 그리고 이제 조그만 원이 그 하나의 한 면에 작은 원이 두 개 있어. 반지름이 얼마짜리야? 하나는 35짜리, 하나는 또
75, 30, 35, 4,
그거를 그려보세요.
55.5.
그럼 그 안에는 다 원으로 해야 될 거야. 서클이라는 명령을 가지고 하셔요. 맨 끝에 가운데 중심점까지 가는 거 하나 그려야 돼. 거기에서 중심점까지 가는 거.
여기요. 일단 했으니까
서클 한 다음에 2P로 해서 그리면 되지. Circle to P. 저 끝에까지 가야지. 가.
끝에까지.
거기 가운데 중심점까지. 중심점. 빠져나갔네. 중심점. 중심이 여기지. 중심.
네.
거기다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트림으로 잘라내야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다 또 서클이 하나 또 들어가요. 한쪽만 하고 한쪽은 그렇지. 또 트림으로 잘라내야 돼요.
얘는 그냥 반지름 나와 있는 거를.
중심. 뭐 원하는 대로 중심에다 딱 해도 될 것 같고.
근데 중심, 그죠,
거기에서 중심은 안 잡히지. 그쪽 선에서만 잡히지.
그러니까
음.
52.5니까 지름을 적어야 되죠?
거기 반지름이니까
52.5 곱하기 5가
뭐 그렇게 어렵게 해. 그렇게 어렵게 하지 말고 저쪽 반대로 하나 또 그리면 되지.
반대로요.
똑같아. 여기하고 똑같아. 근데 자르는 걸 위에를 자른 거지, 이번에는.
네.
서클 하나 또 그리고.
이거 큰 거 그리려고.
응, 그렇지. 그리고 이번엔 트림을 위로 잘라내야죠. 그렇지. 그 다음에 중간에 반짜리 또 하나 그려야 되지. 틀렸다. 그렇지. 또 이번에도 위에 잘라내고. 됐죠? 이제 그 다음에, 그걸 이제 어떻게 그릴 거야, 이제.
요걸,
옳지. 잘했네. 옳지. 잘했네.
가운데.
위에를 잘라야지. 그렇지. 다 됐어요?
네.
오케이. 완벽하게 잘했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자, 저거는 삼각형을 먼저 그려놓고 호로 해야 돼요. 원이 아니에요. 삼각형이 가로 길이가 70. 그 다음에 각도 어떻게 해야 돼? 골뱅이 70, 각도 120. 엊그제 배웠잖아, 첫날. 응. 골뱅이 70 보다 작다, 각도는 120. 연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방향이 어느 쪽 방향이냐에 따라서 원의 배가 올라왔다 내려갔다 하니까 반지름 70짜리 하니까 시작점, 끝점, 반지름 이걸 줘야 돼.
네.
시작점, 끝점, 반지름.
그
자, 거기에서 위로 올리고 반지름 70. 그렇죠. 이제 밑으로 할 때는 반대로 선을 그어줘야 돼.
어이, 그게 뭐여. 그게 아니지.
뭐가
똑같아. 아까 하는 거하고. 그리로 하면 요 안에 게 그려진다.
네.
시계 반대 방향이 캐드가 그려지는 원의 방향이라 그랬어. 그렇지. 자, 거기서도 70. 아니, 70이 아니라, 그치. 반지름 70이지. 시작점, 끝점, 반지름 70. A 각도 70. 각도 70. 자, 이제 안쪽에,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린다 그랬죠. 각도 70.
시계 반대 방향이요?
예.
이게 시계 방향으로 그래야 이게 나오지 않나요?
시계 방향으로 그리면, 아니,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해, 아, 그렇지.
네.
시계 반대 방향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시계 방향으로 하면 밑으로 호가 나오겠지. 그렇지. 70. 시계 방향 70. 와, 잘했어. 잘했어. 그 다음에 이제 얘 하나 남았다. 이 과제 중에서 이제 태극 문양 들어갈 거예요.
진짜 그거 될까요? 아니다.
4분점이 잡히기 때문에 그냥 해도 돼. 4분점에 서클 얼마짜리? 반지름 25.35짜리. 계속 그려. 사방으로 4개 그리면 돼. 그리고 트림으로 다 잘라내시면 됩니다. 그렇지. 4분점마다. 그리고 아까 트림 이용해서 경계선마다 태극 문양으로 잘라 놓으시면 돼요. 전체 다 잡아버려 그냥. 전체 싹 잡아갖고 자르기. 엔터하고.
그래서 일단은
어디서 잘라야 될까? 에헤, 잘못 잘랐네. 전체 다 잡으라 그랬었는데 아까. 그래, 한번 해봐. 해본 다음에
아니요, 다 잡을게요.
전체를 싹 잡아. 트림 한 다음에 확 다 잡아버려 그냥 바깥에부터. 슉. 그 다음에 엔터 치고 내가 자를 곳을 가서 톡톡 쳐요. 계속 잘라나가.
이렇게 해서 여기가 돼야지. 됐나? 아,
<laughs> 되게 헷갈리나 봐. <laughs> 그치.
어, 여기가 여기, 요거,
거긴 다 됐고 이제. 그렇지. 응, 거긴 됐어. 아래쪽. 그렇지. 다 됐네 이제. 별거 아닌데 막 헷갈려, 그지? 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원호를 이용해서 객체 그려보기 잘 하셨습니다.
컴퓨터 눌렀는데 벌써 왜 컴퓨터 게이트 눌러보고 그러면 열심히 나오는 거예요. 터치패드 누르면 되잖아.
잘했네.
알지?
다 하셨네요, 그죠?
네.
훌륭합니다. 자, 이것은 타원을 이용해서 객체 그려보기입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타원 객체 스냅에서 중간점과 끝점, 중심점 이용해서 그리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난 몰라.